FPS하게 더 힘들다고 보는데 풀퍼패드는 좋아졌죠 그래도 근데 아날로그 스틱 위치만 좀 바꿔줬으면 좋겠어요 에바패드처럼 그걸 왜 화장실에서 삭혀 그렇지 에거는 정말 하지 말아야 될 짓을 저질렀기 때문에 차라리 키넥트를 빼고 고사형으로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좀 아쉽네요 그렇다고 키넥트 게임이 뭐 좋은 거를 같이 계속 앞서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저도 키넥트가 있긴 하지만 예전 버전 정말 아 정말 쓰잘데기 없어 자, 이 장소를 떠나라고 하는데, 이제 뭐, 적들 몰려오겠죠? 몰려오는 적들을 어떻게 상대할 것이냐? 빠밤, 빠바바밤. 그냥 도망가면 되나? 한참 싸웠던 것 같은데? 신고하는데못 하게 해 버려. 근데 제가 하천에서 군복무를 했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이제 춘천으로 나가 가지고 춘천 닭갈비도 먹어 봤는데 한세네 군데 정도 먹어 봤거든요. 진짜 맛없더라고요. 와... 춘... 춘천 닭갈비... 씨... 제가 정말... 아, 그러니까 역 주변에 있는 닭갈비 집은 다 맛이 없더라고요. 진짜... 아... 아니 거긴 춘천역 근처죠? 일단 역근처에서는 절대 먹으면 안 되고. 저 토비아스한테 전화 왔네요 아이고! 얘기한에게는쟤네들네

예 no well, no yeah, 근데 걔좀닮은것 같아요 그 파크라이 3에 나던 그 여자 이름 뭐였지 볼륨이 좀 적긴 하네 쳐진거 like yeah, 같다 like 저렇게 해놓으니까 아 s e d 금 그래픽 상의 문제인 것 같은데 지금 작업 걸고 있는 느낌인데 둘이 분위기가 이거 아니요, 디피니티 분을 안 해봤어요. 자, 이 타프로의 그 정보를 해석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 트레드. 험에. 해킹이네요. 해킹을 또. 해킹을 시키시고 그러시나. 선이 이쪽으로 이어져야 되니까 풀고 야, like yeah, 안녕히 주무세요 어저 왜 때려요? 간지랑이 치니. 어디로 오고 됐네요 엘리베이터 아 하긴해 엘리베이터에도 CCTV가 있긴하지 <laughs> 잠깐만 지금 몇시에요 시간 시간 좀 보자 아 12시 반이네 12시 반이네요 가해님, 치킨 얼마 남았어요? 키친네. 치킨, 키친. 이 새끼 뭐하고 있어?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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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뭔가. God 이거, 만 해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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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리 파워 파워 해킹 이거, 열고 이렇게 이거, 파워 그 다음에... 이거, 쪽 돌리고 아거 의자에 앉아있었거 이거, 자같이데요오 이거, 락실이네요 야 파크라이, 파크라이 블러드 드래곤이다 파크라이 블러드 드래곤 딴건 없나? 제기들도 지글 걸 그거 하네 네 몽키디루피님 안녕하세요 이걸 해 문자 메시지인데 별, 모르겠고 와 ATM을 왜 뜯고 있지? 디비전 좀잘 나왔으면 좋겠는데 좀 불안하달까요 지금 워치독스도 원체 욕을 많이 먹어가지고 이 자식들이 전부 다뭐 이질하고 해서요. 근데 왜 각도가 안 보이는 각도야? 여기 카메라 없나? 여기 카메라 없어? 카메라 없나? 누가 보면 찌른 줄 알겠네. 와, 세다 언제 끝나는지 한번 보고 싶다. 이쪽에서도 보여죠. 막 옆구리 찌르는 것 같아. 한5 분만 저 잠시 담배 한대 피고올까요? <laughs> 이게 다야, 이게 클로즈 끝이에요. 아까 그 각도는 다시 돌아갈 수 없습니다. 이안 되네. 한 벅돌이 얘기하지 말고. 아쉽다 여기 좋은 동네였구나 자또 해킹 파워 해킹 파워 파워 이쪽으로 돌리면 음 좋았어 이쪽으로 어, 22살 휴먼 트래픽 빅틈 납치 당했나? 이게 뭐지? 약인가? 약 같은데요. 그 게다가 맨발에, 스물 두 살처럼 보인다. 그나저나 저쪽 이쪽인가? 아니, 네. 이쪽에서 들어왔죠? 저쪽으로 가야겠네. 나 사갔어. 이렇게 할수 있는 게. 음, 아, 여기구나. 있 What? What? You Watch me again? Watch me again? So, what? You want some? 이걸 해킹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는 안 되고, 문을 열려면. 얘 카메라로. 자. 요 카메라인가요? <laughs> 뭐 여기 신음 소리도 나고 <laughs> 민망하네요. 스피커 볼륨을 노, 낮추고 싶다. 자 여기가 최종 목적지인데. Ain't nobody stole from you, boy. Get your boss on the phone. Yeah, It'll take a few. it fucking take a few. Yeah, she only What are you doing with that? I told you just thought that you. This <sutters> shit won't fly. You remember Grandma's poor dog? That ugly little fox. Fathead. Always came running when you hollered for him, right? But always kept pissing on the floor, too. You know what I'm saying? 뭐라 있어 너는 나에게 가 바보짓을 했는데 지금. 비즈니스와 너 중에 뭐가 중요하게 생각할 것 같냐라고 하네요. 사촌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아 고객 명단을 훔쳐 갔었나 보네 아니요 다른, 다른 분들이요 워킹 데드들 아니야 이, 이건 말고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아니야 그거는 아니에요 그, 어떤 한패냐에 따라서 틀리죠. 자, 지금, 쪽제비. 피레쉬라고 했죠, 쪽제비. 발른 자제, 어우. 영말패키지에서 추출한 한글패치나 아니면 이제 워치독스같은 경우에는 아시아판이 아직 출시가 안됐는데 유출된 아시아판에서 추출한 언어팩이기 때문에 그게 불법이 되는거죠. 죽였지 저 정도만 했으면 죽었네요 예 네, 시... c j 친이 안녕하세요 저도 그때 참 부끄럽습니다 이걸 한글로 했으니까 나는 뭐 짱깨들이 와 언락 풀었다 이래가지고 오 신난다 하면서 막 했는데 그게 알고 보니까 아니었어. 생각해보세요. 얼마 창 얼마 창피한 일인지 내가 이 게임에서 뭐야 그때 막 불법 복제로 뭐 미디어 다운로드 하면 그런 애들 막총쏴 죽이면서 죽이면서 스, 다녔는데 그걸 내가 하고 있으니까. 었 어휴. 그리고 뭐, 방송을 한다던가, 유튜브에 영상을 올린단가 다 하면, 어, 일단, 기본적으로 정품 쓰는 거는, 뭐, 최소한의 예인것 같습니다. 에휴. 근데, 뭐 이제 저쪽으로 가는 건가? 아, 어쨌든, 저, 최상층에 이제 정보가 있는 것 같은데. 아, 원래 부산 사람입니다. 부산 토박입니다. 아니요? 아저씨, 여기서 주무시면 돌아가세요. 경상도 여자분들이 귀엽다는 거는 경상도 여자라서 귀엽다라기보다는 이제 그분들 개인적인 개성이죠 그거는 귀엽거나 뭐 그런 거는 에, 게다가 뭐 부산사람들이 부산사투리 듣는다고 해서 뭐 얘가 귀엽구나 그런 생각이 안들잖아요 오히려 그니까 어.. 표준어와 사투리의 갭에서 오는 그런 뭐에? 오! 제규어 주인치님 안녕하세요 어 정말 오랜만입니다 거친 듯 하면서 자, 시작해 볼까? <laughs> <laughs> 이상한게 재방송에 오시면서 군대 가신 분이 지금 한 4분 네 정도 계신 것 같은데. 블루비틀림하고 음, 다른 분은 또누구 한분더 계셨는데, 아, 내년에 아직 1년이나 남았네. 저는 내년에 민방위 훈련 갑니다. 올해도 갔지만, 민방위 종료라고요. 진짜요? 가이 앤디? 잠깐만 가이 님 그러면 춘추가 왕 어르신인데 죄송합니다. 와 가이 님 짱. <laughs> 가인님 가인님아안겠어어떻게든 해야지. 야, 오늘 다 고해성사하는 기분인데. 다들 나이를 털어놓고. 정말요, 맞아요아직 한참인데 뭐, 그죠? 슬프지 않습니다아 이거를. 이걸 먼저 풀어서 될게 아니구만 이쪽부터 풀어야겠네 이걸 풀고 이이걸 어, 어떻게 풀지 서이렇밑 와야 되는서이렇게 와야되는데